아름다운 설산 눈의 궁전에 머물고 있는 영지공주. 영지공주는 지금은 거의 숨어있는 것처럼 칩거를 하고 있다. 영지는 이런 상황이 답답하고 마음에 안 들어 어마마마인 황비 황영을 찾아가 잠시 하늘을 떠나 인간 세상에 가 있으려 한다는 말을 하러 황비 황영이 머무는 곳에 왔다가 기억의 호수에 머물고 있는 월화가 찾아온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다. 영지는 월화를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뛰고 불안함에 화가 났다. 영지는 월화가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이 차츰차츰 커져만 갔다. 영지는 조금은 거리를 두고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했지만 거리가 있어서 무슨 말을 주고받는지 들을 수는 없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만으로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느낄 수가 있었다. 영지의 마음속에서 다시금 악이 피어나기 시작한다. 월화님, 월화님, 나 영지를 불편하게 합니다. 조용히 조용히 기억의 호수에 머무는 것이 어떠합니까? 그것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아니, 좋을 듯 했습니다. 허나 지금에는 그것이 아니 될 듯 합니다. 월화님, 나 영지공주를 의심했다면 그저 의심으로 가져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의심을 겉으로 드러내다니요. 그것도 어마마마 앞에서요. 월화님, 그것은 아니 되는 것이었습니다. 월화님, 나 영지공주를 너무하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도, 나도 그렇습니다. 정녕 알고 싶은 것입니까? 월화님, 나 영지공주가 빚으신 수인님을. 월화님, 이 모든 것은 나 영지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합니다. 나의 잘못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의 잘못도 아닌 것입니다. 사랑, 사랑했을 뿐입니다. 그러합니다. 나 영지공주가 부르신 수호님을 사랑했을 뿐입니다. 나 영지공주는 순수하고 자유롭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그러하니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여도 나를 밉다 하거나 원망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영지가 혼잣말을 하다가 어딘가를 향해 빛으로 사라진다. 권선이 머무는 곳. 권선이 거처하는 건물 앞에 서 있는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있는 의자에 권선의 심복인 마추와 용추, 비노가 앉아 이야기를 나눈다. 마추가 단호한 어투로 말한다. 나는 더 이상 말할 수 없다. 뭐가 힘들어. 그냥 말해. 나랑 용추가 어디 가서 말 안 할게. 그래, 마추. 나 용추야. 정말 말 안 할 거야. 마추, 권선님은 어디 간 거야? 넌 알 거 아니야.
그래 마추, 나 비노도 말 안 할 거야. 권선님은 어디 간 거야? 마추가 다시 단호한 말투로 말한다. 더 이상 묻지 마. 용추, 마추도 모르는 것 같은데 더 이상 묻지 말자. 마추, 마추 정말 비노 말대로 너도 모르는 거야? 권선님이 어디 갔는지? 마추가 비노와 용추의 말을 다 듣더니 뭔가를 결심했다는 듯이 주위를 한번 신중하게 둘러보더니 비노와 용추를 가까이 모이게 하고 아주 작은 소리로 말한다. 나도 두렵고 무섭다. 비노가 급하다는 듯 말한다. 뭐가 두렵고 무섭다는 거야? 빨리 말해봐. 그래서. 마추가 비노와 용추에게 시선을 주더니 좀 더 가까이 모이게 하고 조금 더 작은 소리로 말한다. 빚으신 수인님이 사라진 날, 그날 권선님도. 마추의 말을 들은 비노와 용추가 놀라 입을 막고 주위를 살핀다. 그리고 입을 가린 채로 작은 소리로 비노가 말한다. 정말 그날 권선님도 사라진 거야? 마추가 말도 못하고 고개만을 끄덕인다. 용추와 비노가 놀라 서로 마주보고 눈만 깜빡인다. 마추가 이들을 보고 작은 소리로 말한다. 이것은 비밀이다. 나 마추와 비노, 너 용추만 알고 있는 것이다. 비노와 용추가 두려워하는 마추의 손을 다정히 이루만져 준다. 비노가 마추를 쳐다보며 다정한 목소리로 말한다. 마추 힘들었겠다. 그런데 마추, 그럼 권선님은 어디 간 곳일까? 비노, 마추가 그걸 알면 지금에 이러고 있지는 않지. 그래 용추, 그건 그래. 마추, 그럼 최진님이 또 오면 그땐 어찌할 거야? 생각을 해둬야 할 것 같은데. 그래 마추, 생각해야 돼. 최진님은 신이야. 마추, 비노, 나 용추와는 달라. 그럼 다르지. 마추가 용추의 말을 듣고 시무룩해져서 말한다. 그것이, 그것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 마추가 더는 아마도 버티지 못할 것 같다. 최진님이 작정을 하고 오면 나 마추는 죽음을 택하든 아니면 옆으로 물러나 서 있어야 하든 결정을 해야 할 거다. 마추의 말을 곰곰이 듣고 있던 비노가 갑자기 밝은 표정을 지으며 힘있는 소리로 말한다. 마추, 말해. 마추, 마추가 먼저 권선님의 처소에 들어가 중요한 것이다 생각되는 것들을 다른 곳에 숨기는 거야. 어때? 마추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한다. 안 돼. 왜? 지금에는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 그럼 어찌할 것인데? 그래 마추, 비노의 말을 들어야 할 것 같다. 최진님은 여기서 물러설 신은 아니야. 나도 그건 알고 있어. 하지만 그래도. 비노가 화난다는 듯이 말한다. 하지만 그래도가 어딨어. 마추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최진님이 먼저 권선님의 처소에 들어가 중요한 것들 모두 가져갈 거야. 그래도 좋아 마추? 그건 안 돼. 그러니 마추가 행동해야 하는 것이야. 마추, 그것도 아니면 아니면 뭐. 비노 말해봐.
아니면 알리는 거야. 권소님이 사라졌다고. 빚으신 수인님이 사라진 날 어딘가로 사라졌다고. 안 돼. 그것만은 절대 안 돼. 마추, 거봐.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그치, 용추? 내 말이 맞지? 맞아. 마추, 비노의 말이 맞아. 마추가 먼저 들어가는 거야. 생각해 볼게. 마추, 어휴, 바보. 용추야, 가자. 비노가 마추에게 화를 내며 용추에게 신호를 보낸다. 용추가 알았다는 듯 벌떡 일어나며 말한다. 그래, 가자, 비노. 마추가 당황해 용추와 비노를 잡으며 말한다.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할게. 비노가 마추의 어깨를 힘주어 두드려주며 말한다. 그거야. 최진님 행동하기 전에 마추가 먼저 행동하는 거야. 그래야 이곳을 지킬 수 있어. 알았어. 고맙다. 참 그런데 비노, 용추는 왜 왔어? 비노와 용추가 이제 생각났다는 듯 서로 마주보고 주위를 살피며 용추가 마추 가까이에 귓속말을 하듯 말한다. 그게 냄새를 찾아서 왔다가 최진님을 보고 온 거야. 용추의 말에 비노가 고개를 끄덕여 보인다. 무슨 냄새? 그게 말이야. 용추가 마추의 귀에 대고 말한다. 용추의 말을 듣는 마추의 눈이 놀라움에 커진다. 비노가 맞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인다.